대표님, 사업용 자동차는 왜 다 리스예요?
사업하시는 분들이 리스들 많이 하시지. 항상 차 구매하실 때 리스가 유리하냐, 렌트가 유리하냐, 구매가 유리하냐 이걸 진짜 많이 물어보는데, 일단 현금 여유가 있으면 사실 제일 저렴한 거는 일시불로 그냥 구매하는 거야. 근데 대부분이 자금 유동성 측면 때문에 이제 리스나 렌트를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 왜냐면 또 비용 처리도 되고 세금 절감 효과뿐만 아니라 저리로 좀 빌리는 효과가 있거든. 근데 여기서 꼭 주의하셔야 될 게, 부가세 공제가 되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리스를 하시면 안 돼. 예를 들어서 뭐 카니발이나 스타렉스, 그 다음에 연예인들 타는 밴 큰 거 있잖아. 그런 차량들은 이제 9인승 이상이기 때문에 부가세 공제가 되고, 또 레이나 모닝이나 스파크 같은 이런 경차들 같은 경우에도 10% 부가세 공제를 받을 수가 있거든. 예를 들어서 5,500만 원짜리 차야. 이런 차량들은 10%이니까 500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이거를 리스로 한다? 그러면 이 500만 원을 그냥 날리는 거지. 부가세 공제가 되는 차량들은 반드시 렌트를 하거나 구매를 하거나 하셔야 되는 거야. 리스는 오히려 손해라고 보면 돼.